아파트가 지어졌는데 이렇게 길게 10개 보이나요?
여기
10개하고 5개. 안녕하세요. 엄마 딸 수학의 엄마.
엄마 딸 수학의 딸입니다.
네, 이번에는요, 함께 우리 친구들이 정말 정말 배워보고 싶은 아마 그런 수업이 될 거예요. 자, 뭐냐면 우리 친구들 우리 지난번에 에그블럭 배웠던 것처럼 이게 무슨 수인지 한번 먼저 읽어보겠어요? 네, 맞습니다. 읽어주겠어요?
5개와 3개, 8개입니다.
네, 8개예요. 자, 8개 하고요. 이번에 이 수는 뭘까요? 자, 한번 먼저 맞춰보겠어요? 네, 네, 뭘까요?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 해볼까요?
5개와 2개, 7개입니다.
7개. 그러면 5개, 이거 8개하고 7개를 더할 때 우리 친구들이 손이 8개가 이렇게 피고 7개를 더할 때 하나, 둘, 이렇게 할 때 맨날 맨날 어려웠었죠. 그래서 바로 이것을 이 마술 같은 무엇이 에그블럭이 해결해 줄 거예요. 같이 한번 볼까요? 자, 먼저 우리 친구가 한번 이걸 읽어보겠어요? 5개와 몇 개인지?
5개와 3개입니다.
8개예요. 자, 그리고 얘는요, 5개와 2개, 7개인데 이걸 봤더니 지금 8 더하기 7을 해볼 건데 여기에서 만약에 더할 때 우리 친구는 어떻게 더할 거예요?
5개와 2개, 7개입니다. 5개와 5개는 손잡으면 10개고 3개와 2개 하면 5개니까 10개하고 5개, 15개.
네. 다 좋습니다. 지금 오기준수라는 걸 가지고 활용하는 거 한번 먼저 해볼게요. 자, 5개와 3개, 8개, 5개와 2개, 7개.
7개.
자, 그러면은 이렇게 우리 딸이 여기 잡고요. 엄마가 이렇게 잡아볼게요. 자, 그 순간 아파트가 지어졌는데 이렇게 길게 10개 보이나요?
여기
10개하고 5개, 15개.
10층이네요.
10층이네요, 정말.
여긴 창문을 닫았고 여긴 창문을 열었고.
아, 그러네요. 자, 그러면 10개하고 5개가 보여서 모두 15개.
15개.
지금은?
5개라는 건 쉬우니까 3개하고
맞아. 맞아요. 우리가요, 손가락 5개 더하기 5개는 너무 쉬워요. 왜냐면 10을 만들 수가 있어요. 우리는 손가락이 10개이기 때문에 10진법, 10을 항상 만들기 위해서 노력을 하는 건데 그때 무슨 기준수를 이용했을까요?
2. 5기준수.
5기준수를 이용해서 5개와 3개, 5개와 2개, 손잡고 손잡고 15 이렇게 표현했어요.
5.
와, 잘했어요.
2개와 3개.
자, 그럼 또 다른 방법 혹시 아시나요? 우리 꿈키수는 한 가지 방법만 한다면 꿈키수일까요?
아니요.
아니죠. 꿈키수는 적어도 몇 가지는 해야 될까요?
2가지.
두 가지만 할 거예요? 세 가지 하면 안 될까요? <laughs> 네. 자, 그러면은요, 여기 또 다른 방법 한번 생각해 주세요. 아까 8 더하기 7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여기다가 모두 채우면 10개고요. 여기도 모두 채우게 되면 10개예요.
아, 그 조금 어려운데 조금 쉬운 거부터 할까요? 우리? 네. 자, 여기다가 먼저 채우는 거부터 할게요.
여기다가 2개 채우면.
그러면 한번 채워봐 주시겠어요? 자, 8 더하기 7 여기서 요거 가지고 채워야죠. 여기 있는 것을
여기 2개를 이렇게
네.
안에다가 넣어주면.
아, 지금 우리 딸이 어떻게 했어요? 두 개를 여기다 쏙 채워넣었어요. 그쵸? 그래서 모두 몇을 만들었죠?
10을
10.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우리는 10 만들기 위해서 노력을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아까 전에 다시 한번 보여줄게요. 자, 7개에서 2개가 슉 와서 여기다가 2개를 채웠어요. 일부러 제가 이렇게 보여줄게요. 2개 채워진 것처럼. 자, 2개를 채웠더니 몇 개가 남았죠?
5개요.
그러면은 자, 같이 한번 선생님이랑 재밌는 센터 해볼까요? 이렇게 2개 주고 5개 남아 모두 10개하고 5개, 15개. 다시 한번 해볼게요. 선생님이 같이. 자, 여기다 8이고 7을 여기다 갖다 넣을 거예요. 시작. 그렇게 하면 좀 헷갈릴 것 같아요. 이렇게 할까요? 자, 2개 주고. 시작. 2개 주고 5개 남아 모두 10개하고 5개, 15개 이렇게 표현했어요. 헉, 잘했어요. 자, 그럼 또 다른 문제 한번 내볼까요?
네.
자, 한 문제만 더 해볼게요. 이번에는 8 더하기 9를 한번 가져와 볼게요. 자, 이렇게요. 자, 8 더하기 9. 자, 이번에도 한번 우리 친구가 지금 했던 방법으로 한번 해줘 볼게요. 어떻게 할까요?
이렇게 한 개 채우고 7개, 5개 하고 2개,
네. 7개 남아 7개, 17개.
10개 하고
자, 우리 친구도 어떻게 하는지 알겠죠? 다시 한 개 주고 7개 남아 모두 10개 하고 7개, 17개. 그래서 우리는 계속 무엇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했다?
10을 만들기 위해서.
맞아요. 왜 우리 손가락이 얼마예요? 10개. 그래서 10을 만든다면 아주 쉽게 우리 친구들이 덧셈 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도 뭘 만들려고 노력해야 된다고요? 10이요. 그러면은 아주 쉽게 풀 수 있어요. 자, 어때요? 에그블록 마술 같나요?
네.
자, 그러면 우리 친구 한 번만 더, 한 가지 방법만 더 생각해 볼게요. 자, 우리가 이번에는요, 지금 벌써 두 가지 배웠어요. 자, 이거 선생님이 하나 다시 한번 떠올려 볼게요. 5개와 3개, 5개와 4개. 손잡고, 손잡고, 17개 할 수 있고요. 또 한 번은요, 여기가 구멍이 하나니까 나 하나만 줘 해서 여기에다가 하나를 쏙 넣었죠. 그런 순간 고 7개 남아 모두 17개 됐어요. 그럼 이번에는 불러보면 너무 좋겠죠. 그럼 또 다른 방법 우리 친구가 해볼 수 있겠어요? 좀 어려운데.
여기 먼저 10개를 이렇게 딱 채우면 한 개가 채워져.
그러면 다른 색깔 한번 줘볼까요? 채워볼래요? 자, 이 색깔로 이렇게 이렇게 채워봐요.
네, 이렇게 한 개를 여기는 10개를 만들려면 한 개가 필요하고 여기는 10개를 만들려면 이렇게 두 개가 필요해요.
그래요? 왜 이렇게 꼭 채우고 싶었어요?
왜냐하면 10으로 만들면 쉬워서 여기도 10이 되고 여기도 10이 되면 20인 거는 알고 있으니까 20에서 3개, 여긴 2개하고 여긴 1개가 채워져서 3개가 모두 더 채워진 거예요.
네. 네.
그래서 20에서 3을 빼면 할 수 있어요.
그런 방법 참 멋진 방법이네요. 이렇게 에그블록 있으니까 가능하네요. 그러면 선생님하고 한번 해볼까요? 자, 10개 채우고 10개 중에서 몇 개 필요했어요? 한 개 필요했고요. 여기는 몇 개 필요했죠? 두 개 필요했어요. 모두 몇 개 필요했어요?
세 개.
세 개. 그러면은 20에서 내가 빌려준 거 3개를 모두 빼니까 어떻게 됐어요? 17개. 이 방법도 되게 멋진 방법이네요. 자, 우리 친구들도 이렇게 이 에그블럭만 있다면 다양한 것들을 시도해 볼 수 있고요. 또 다른 것도 나올 수가 있겠죠. 네. 자, 우리 친구들 그러면 이거를 가지고 선생님이 직접 수카드로 한 번만 연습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에 수카드 중에서 아무거나 두 개를 뽑아보겠습니다. 좀 큰 수 뽑아주세요. 네, 6하고
저는
7. 자, 우리 같이 해볼까요? 먼저 몇 개 주고 몇 개 남아 해볼까요? 시작.
4개
4개 주고
다 4개 주고
3개 남아 모두 10개하고 3개, 13개. 좋아요. 또 한번 바꿔볼게요. 좀 시작.
2개
주고 5개 남아 모두 5, 10개하고 5개, 15개. 좋아요. 자, 한 번만 더 해볼까요? 자, 이렇게도 해볼까요?
네.
네.
2개 주고 7개 남아
모두 10개하고 7개, 17개. 이런 방법이 있었네요. 자, 그러면 선생님이 이것을 바로 우리의 꿈키수 재미있는 교재로 한번 마무리 한번 해볼게요. 자, 우리 친구가 직접 한번 표현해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선생님은 여기 5기준수로 가겠습니다. 자, 말하면서 두 문제만 해결해 볼까요? 시작. 9 더하기 8은 5개와 4개, 5개와 3개, 손잡고 손잡고 10개 하고 7개, 17개. 자, 7 더하기 6도 같이 해볼까요? 시작. 5개와 2개, 5개와 1개, 손잡고 손잡고 10개 하고 3개, 13개. 잘했어요. 자, 그러면은 다음 문제 도전. 자, 자, 이번에는요, 선생님이 10기준수로 가볼까요? 자, 꽉 채우는 거 한번 도전해 보세요.
네.
네. 자, 시작. 10개 줄 거, 10개를 꽉 채워볼까요? 2개 주고, 2개 남아, 10개 하고 2개, 12개. 4개 주고, 5개 남아, 10개 하고 5개, 15개. 우리 친구들도 이렇게 교재를 통해서 풀어봤더니 어땠어요?
재밌었어요.
재밌었죠? 네. 그러면 이번에도 우리 친구들 재밌게 배워봤습니다. 안녕! 엄마 딸 수학의 꿈키수 수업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